안녕하세요. 에듀윌 부동산아카데미 심유순 원장입니다. 오늘 저는 서울 중구에 위치하고 있는 메이트플러스 부동산 중개법인의 노창희 대표님을 만나뵈러 왔습니다. 대표님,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방금 소개받은 메이트플러스 부동산 중개법인의 노창희입니다.
반갑습니다, 교수님. 맨날 학원에서만 뵙다가요, 대표님 운영하시는 이렇게 법인 운영하니까 더욱 반가운 것 같습니다. 그 오늘은요, 노창희 교수님이 진행하시는 시크릿 중개영업 과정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크릿 중개영업 실전 워크숍 강의는요, 중개영업을 좀 더 잘하기 위한 성공 법칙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요, 이 법칙을 적용하고 실제로 성과를 내는 것을 목표로 하는 교육과정입니다. 그 강의는요, 이십팔 년 경력의 부동산 전문 컨설턴트인 노창희 교수님께서 직접 진행해 주신다는 거고요. 연봉 십억 공인중개사의 영업 비밀이라는 책의 저자이시기도 하십니다. 교수님, 그 본 시크릿 중개영업에 대한 궁금증이 너무 많습니다. 본 시크릿 중개영업 실전 워크숍은 다른 교육과 어떤 점에서 차이가 있죠?
제목에서 이제 워크샵이라는 단어에 주목을 해주시면 좋은데요. 어, 실제 이론 교육이 아니라 두 달 과정 동안 영업을 실제 하시고 그 하시는 영업을 제가 봐드리는 코칭 클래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본, 본 교육 과정을 통해서 그 중개사분들이 가장 먼저 체감할 수 있는 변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어, 영업을 이제 실제 해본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본인이 창업하시기를 희망하시는 그 지역을 선정하셔가지고 그 선정한 지역에서 공실과 매물 데이터 그리고 고객 데이터 이런 부분들을 다 확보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리고 있습니다.
이번 워크숍 강의에서 그 수강생분들이 놓치지 말아야 될 핵심적인 요소가 있다면 뭘까요?
핵심 요소라고 하면 그 두 달 동안 영업을 습관화하는 거죠. 내가 이제 영업을 시작한 사람으로서 하루를 어떻게 영업을 위해서 쓰는가 이런 부분들을 두 달 동안 매주 저랑 만나가지고 그 몸에 그게 습관화 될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릴 예정입니다.
예, 그 우리 고객들 물어보면요, 그 입지는 괜찮은데 손님이 오지 않아, 그 상담했는데 계약은 안 돼, 열심히 노력하는데 매출은 발생하지 않아 라고 하는 고민을 가진 중개사분들이 많습니다. 이분들에게 본 교육과정이 해결책이 될 수 있을까요?
어, 이 영업도 이제 통계적으로 봤을 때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다고 저는 믿기 때문에 어, 저도 이십팔 년 동안 영업을 했지만 많은 제 동료와 저한테 배우신 분들, 제 선배분들이 어떤 과정, 그 프로세스상에 겪었던 그런 벽과 같은 어려움들, 이런 부분들을 극복했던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똑같이 경험하시지 않고 쉽게 넘어가실 수 있는 꿀팁들을 정리해서 과정 중에서 여러분들이 체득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릴 예정입니다.
그게 바로 영업 스킬이 되겠군요.
네.
<laughs> 예. 교수님께서 중개영업 분야에서 그 강조하시는 핵심 전략 또는 철학이 있다면 어떤 건지 소개 부탁드립니다.
어, 부동산 하면 그냥 괜히 큰 돈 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어, 큰 돈을 벌 수 있는 건 사실인데 노력을 엄청나게 많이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성실함, 정직함. 오래가기 위하면 정직함은 필수죠.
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꼭 겸비해서 업무량도 많이 가져가고 정직하게 일하고 이런 분들 누구나 다 성공하실 수 있는 직업이다. 그런 철학을 갖고 있습니다.
예, 상위 일 퍼센트 공인중개사를 꿈꾸는 분들에게 해주실 수 있는 덕담 또는 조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마냥 이제 새로운 일을 시작한다고 하면 두려움이 앞서는데 그 두려움을 극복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은 자격증도 따셨고 이 과정을 듣고 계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그 과-, 여러분들의 그 두려움을 불식시켜 드리고자 두 달 동안 이 과정만 잘 따라오신다고 하면 여러분들이 얼마든지 원하시는 지역에서 창업을 성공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릴 겁니다.
노창희 교수님의 시크릿 중개영업 실전 워크숍 강의는요, 오월 이십칠일 날 시작해서 칠월 십오일까지 매주 화요일 저녁 팔 주간 진행될 예정이 있습니다. 더불어서요, 그 온라인상에서 만나실 수 있는 것도 준비했습니다. 격주로 그 매주 토요일 날 오전에 줌을 통한 화상 미팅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많은 궁금증 해결할 수 있는 시간도 같이 포함되어 있다는 것을 하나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년에 단 한 번만 하는 교육과정이고요. 지금을 놓치면 일 년 동안 기다리셔야 됩니다. 노창희 교수님의 시크릿 중개영업 실전 워크샵 지금 바로 등록하시고 연봉 십억 공인중개사의 주인공이 되시기 바랍니다. 문의는 에듀윌 부동산 아카데미로 해주시면 되고요. 나가는 번호 아래로 해주시면 됩니다. 저희는 학원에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